한국수산업경영인 영덕군 연합회 회원 오십여 명은 지난 십팔 일 남정면 구계항에서 대대적인 해양환경 정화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날 참여자들은 스쿠버 장비와 크레인을 동원해 수중 폐어망과 폐타이어 등의 해양 쓰레기를 집중 수거하는 등 청정바다를 지키기 위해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이 밖에도 지역사회가 기부한 옷들을 엄선해 외국인 선원과 나누는 행사와 해양자원 보호를 위해 문치가자미를 방류하는 행사 등의 다채로운 사회공헌 활동을 함께 펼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연합회 김도수 회장은 지속가능한 청정 바다와 자원을 위해 회원들과 매년 의욕적으로 정화활동을 꾸준히 시행하고 있다며 참여해주신 수산업 경영인들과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 도움을 주신 영덕군과 경상북도에 감사드린다고 전했습니다. 문성준 영덕부군수는 행사가 거듭되면서 참여하신 한국수산업 경영인 회원들은 물론 인근 주민들께서도 해양 환경을 위해 많은 관심과 응원을 보내시고 있다며 자발적이고 주체적인 이러한 해양 정화 활동이 전국적으로 확대돼 우리의 바다를 지키고 개선하는 작은 불씨가 되길 희망한다고 격려했습니다. 경북도민방송 김유하였습니다.